유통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 꼭 알아야 할 것들. 자기가 어떤 분야의 품목을 선정했으면 그 품목에 대해서만큼은 전문가가 돼야 돼. 어설프게 알고 영업을 갔을 때 자기가 모르는 질문이 들어오게 되면 당황하고 말 못하고 이래버리면 그 거래처 사장님은 선택할 이유가 없지. 아니, 자기가 이거 유통한다 해가지고 영업이 들어왔는데 내가 이걸 물어봤는데 이 사람이 답변도 제대로 못하고 알지도 못해. 그러면 내 같아도 안 쓸 것 같아. 신뢰가 절대 안 생기지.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어떤 품목을 선정했을 때는 그 품목에 대해서 빠삭하게 전문가가 될 정도로 먼저 알고 시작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지. 나는 어느 유통이든 어느 일이든 다 똑같다고 생각해. 그 품목에 대해서 전문가가 안 돼 있는데 이 물건을 어떻게 설명하고 어떻게 팔 수가 있냐고. 영업이나 말빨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품목에 대해서 무조건 전문가가 되는 게 최고 우선이지, 최고 먼저라 생각하지. 그렇게 돼야 이 분야에 대해서만큼은 엄청 잘 알고 있구나, 진심이구나, 거래처 사장님도 아, 이 거래처 한번 써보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지 나는.